안녕하세요. 시편 백삼십칠 편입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멸망한 땅 바벨론아, 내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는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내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네, 오늘 저희는 시편 백삼십칠 편을 살피고 있습니다. 이 노래는 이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할 때 그때의 아픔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앞부분에 있습니다. 이 앞부분 일 절부터 그리고 오 절까지의 이야기를 보시면 이렇습니다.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서요, 포로 생활을 할 때 이 바벨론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 다시 말하면 유대 사람들한테요, 뭐라고 말하냐면, 자, 너희들이 시온에서 불렀던 그 노래들을 한번 불러봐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찬양으로 자신들을 기쁘게 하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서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불러보라 라고 하는 요청을 할 때, 이 백성들이 생각하기를, 아, 내가 어떻게 이방 땅에서 여호와를 노래할 수 있을까? 다시 말하면 여호와의 노래를 바벨론 백성들의 기쁨을 위하여서 노래할 수 있을까? 차라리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라고 하면서 나는 예루살렘을 잊지 못한다. 만약에 그렇다면 차라리 나는 이 수금을 연주하는 게 오른손이잖아요. 그래서 내 오른손의 그 재주를 잊어버리겠다. 이 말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기 전까지 나는 하나님을 향한, 향한 그 찬양을 세상을 위하여서 부르지 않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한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이제 오른손이 재주 있는 걸 넘어서 내 혀가 입천장에 붙을 것이다. 다시 말하면 나는 찬양할 수가 없다. 나는 예루살렘을 바라며 시온을 바라며 하나님을 바라며 노래하지 세상을 위하여 노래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그런 노래인 거죠. 그리고 말하기를 이, 이 예루살렘을 황폐하게 했을 때 있었던 모든 아픔에 대하여서 이런 노래를 하면서 이 시편 백삼십칠 편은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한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인가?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한다라고 하는 사람은 과연 무엇을 바라고 찬양, 찬양을 하는가? 시편 백삼십칠 편은 우리의 모든 찬양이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을 향한 노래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노래이고요. 예루살렘을 바라보고 그것을 사모하는 노래예요. 세상의 기쁨을 위하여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비록 포로로 잡혀서 우리가 이 세상에 얽매여 있지만 우리의 모든 찬양은 세상이 아니라 어디로 향해야 되는가? 바로 시온, 예루살렘, 그 보좌에 앉아 계신 하나님을 향하여 외쳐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바벨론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다라는 그 슬픔이 이제 구원을 노래할 수 있는 기쁨의 노래가 될 수 있다라는 걸 저희가 함께 기대하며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오심을 바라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